30년 친구들이 떠난 이유? 은퇴하고 행복해졌다는 말 때문입니다. 서론 행복한 은퇴가 불편한 사람들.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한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나 요즘 너무 좋아. 은퇴하고 나서 진짜 행복해졌어 라고 말했는데 분위기가 미묘하게 싸해지는 순간 누군가는 좋겠다라고 말은 했지만 표정은 굳어있고 대화는 딴 데로 새고 심지어 이후에 연락이 뚝 끊기는 경우도 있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겪고 나서야 알게 됐어요. 행복한 은퇴가 누군가에겐 불편할 수 있다는 것을요. 왜일까요? 사실 은퇴란 단어 자체가 사람마다 다른 감정을 자극합니다. 누군가에겐 자유이고 누군가에겐 두려움이죠. 준비된 사람에겐 은퇴는 선물이고 준비되지 못한 사람에겐 현실의 고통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준비된 은퇴를 맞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은퇴 후 삶을 진짜로 행복하게 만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 글에서는 그런 이야기들을 사례 세 가지와 함께 구체적으로 나눠보려 합니다. 1. 은퇴란 끝이 아니라 전환점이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일이 끝나는 순간 경제력이 끊기는 시점으로 받아들입니다. 그 시점 이후에는 그냥 쉬는 시간이라고 여기죠. 하지만 실제로 은퇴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삶의 목적이 바뀌는 시기, 역할이 전환되는 시점이에요. 예전에는 직장에서의 나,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나였다면 이제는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나, 인생 후반전을 기획하는 나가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은퇴는 죽음을 향해 가는 여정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아보는 기회입니다. 단, 이걸 제대로 누리려면 준비가 필요하죠. 경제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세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1. 경제적 기반. 2. 정체성 회복. 3. 사회적 연결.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뤄야 은퇴 후에도 내 삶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2. 사례 1. 내가 누구인지 다시 찾아가는 시간. 박상훈 65세, 전 공무원. 박상훈 씨는 35년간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60세에 정년퇴직했습니다. 처음 6개월은 너무 좋았다고 해요. 아침에 늦잠 자고 그동안 못했던 여행도 다녀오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공허감이 밀려왔답니다. 내가 누구지? 이제 난 무슨 역할을 하지? 사실 박 씨는 공무원으로서의 타이틀이 곧 자기 정체성이었습니다. 그게 사라지자 삶이 무기력해졌던 거죠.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서 열린 시니어 글쓰기 모임에 참가하게 되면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글을 쓰면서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면서 진짜 박상훈을 다시 찾아가게 된 거죠. 지금은 지역신문의 칼럼도 기고하고 은퇴자 대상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내가 살아있다는 감각이더라고요. 그의 이 말이 참 인상 깊었어요. 교훈. 은퇴 후 정체성을 다시 세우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어야 은퇴 후 삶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3. 사례 2. 돈보다 중요한 건 관계. 김영자 67세, 전 약사. 김영자 씨는 서울에서 오랫동안 약국을 운영했습니다. 경제적으로 꽤 여유가 있었고 은퇴도 본인이 원하는 시점에 했죠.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멀어졌어요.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넌 돈도 있고 시간도 많고 우린 지금도 일하느라 정신없는데. 일종의 거리감이 생긴 거죠. 김 씨는 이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웠다고 해요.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사람들이 피할까? 결국 그녀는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평생교육원에 등록하고 동네 봉사활동에도 참여하면서요. 그리고 거기서 비슷한 삶의 리듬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됐죠. 예전 친구들은 사라졌지만 새로운 친구들이 생겼어요. 이제는 더 솔직하게 가식 없이 지낼 수 있어요. 교훈. 은퇴 후에도 인간관계는 계속 중요합니다. 관계를 유지하려면 비슷한 삶의 주기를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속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돈보다 사회적 연결이 행복의 결정적 요소예요. 4. 사례 3. 준비는 숫자보다 방향이다. 이진호 59세, 은퇴 예정 직장인. 이진호 씨는 아직 은퇴 전입니다. 현재 59세, 대기업에 다니고 있죠. 하지만 그는 예행연습 은퇴를 3년 전부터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하루 1시간 내 인생 후반전 준비하는 데 써보자는 생각으로 퇴근 후 자기만의 시간을 갖기 시작했어요. 사진을 배우고 동호회에 가입하고 유튜브 채널도 만들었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퇴란 게 갑자기 확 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서서히 바꾸고 조정해야 해요. 이미 그는 은퇴 후에도 자신이 어떤 삶을 살지에 대한 방향을 잡은 상태입니다. 교훈. 은퇴 준비는 얼마를 모았냐보다는 내가 은퇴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라는 방향 감각이 더 중요합니다. 5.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앞서 말씀드린 사례를 통해 은퇴 후 진짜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 세 가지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정체성 재설정. 나는 누구인가? 나를 설명하는 수식어가 직장 타이틀이 아니어야 합니다. 관계 유지 혹은 재구성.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가? 기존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커뮤니티를 만드세요. 삶의 방향성. 어떻게 살고 싶은가? 숫자보단 내가 원하는 삶의 그림을 먼저 그려야 합니다. 은퇴하고 행복해졌다는 말 당당하게 하자. 30년 친구들이 떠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떠나는 건 내가 더 이상 그들과 같은 고민을 하지 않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슬프지만 은퇴는 사람 사이의 온도차를 만들어내는 지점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게 나쁘기만 한 건 아닙니다. 은퇴 후 진짜 삶을 살고 있다면 진짜 나와 어울리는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생깁니다.